나는 민우가 제일 고민이었는데 민우도 지금 별로 막 탐탁지는 않대잖아.
그럼 나 담배 펴도 돼?
아니 뭐, 난 진짜 오토바이는 타보고 싶어.
하는 게 아니라 자전거도 못 타면서 무슨 오토바이 타라고 그래.
너도 반대지? 너도 여하튼 기본적으로는 반대 아니야, 네 엄마 일하는 거.
나? 일하는 건 반대지. 근데 자격증은 찬성이야.
나도 그렇고. 민우, 너는 완벽하게 일하는 거 반대 아니야?
일 안 했으면 좋겠어.
거봐.
거봐, 네 명 중에서 당신 빼고 다 기본적으로 그 생각은 갖고 있는 거야.
배신감.
내가 시작한 거 저는 마무리 짓거든요. 전 원래 성격이 그래요.
마무리라도 짓게 해달라 했는데 그것조차 못하게 하니까. 아빠 어제 뭐라 했는 줄 알아요? 오토바이 사달래요. <laughs> 진짜로. 갑자기 자기 오토바이 사달래요.
아, 나도 오토바이 꼭 타보고 싶단 말이야.
아빠 그거 오토바이 타고 싶어서 한 얘기가 아니라 엄마 때문에 한 얘기잖아.
아니 그런데 여하튼 나는 같은 맥락으로 한 얘기라고. 내가 오토바이 타는 거 다 말리잖아.
아니 그는 생명하고 거의 연관이 돼 있는 건데?
아빠
아니 그것도 마찬가지. 당신 이러다 쓰러지면 죽어.
난 나도 안 죽어.
어느 정도는 흡사한 거 아니야? 솔직히 민우야, 그렇지 않냐? 이 집엔 얘기
그래서 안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한 거야.
근데
근데 해, 한다고 하니까 그거는 어쩔
나도 오토바이 타겠다고.
그건 고집이고.
그래.
<laughs>
<laughs>
아니
아니 그거 위험한 거 다 알잖아.
그거 잘못되면 죽잖아.
그건 초등학생도 알겠다. 오토바이 위험한 거. 아빠보다 운동신경 좋은 이십 대 애들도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 나고 그러는데 아빠가 그걸 어떻게 타려고? 걔들이 뭐 헬멧 안 쓰고 이런다고 사고 안 나?
야, 얘는 왜 이렇게 말을 싸가지 없이 하냐? 민우가 제일 고민이었는데 민우도 지금 별로 막 탐탁지는 않대잖아.
그럼 나 담배 펴도 돼?
아니 뭐, 난 진짜 오토바이는 타보고 싶어.
하는 게 아니라 자전거도 못 타면서 무슨 오토바이 타라고 그래.
내가 새끼야 똥구멍이 아파. 아니 똥구멍이란다. 아 내가 엉덩이가 배겨가지고 타기가 힘들어하는 거지.
진짜 그러더라.
다 자전거 나 잘 타.
그럼 오토바이는 안 배길 것 같아.
나는 평생을 당신을 보면서 살아왔는데
다 웃잖아. 다 웃잖아.
내가 내가
다 웃잖아. 민우도 웃잖아.
너는 왜 웃는데 새끼야.
걔, 아, 아고도 웃겠다.
어, 난 이상한 놈, 아, 난 참. 아. 내 얘기는 그거란 말이야. 네 엄마가 지금 내일 모레면 육십인데
나 아직 오십오야.
내일 모레 삼십 되는 나한테 하는 얘기지 그거는.
너는 내일 모레 삼십 대 중반이고 이제.
그건 오빠지.
난 내일 모레 삼십 대 후반이야.
아니, <laughs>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엄마 일 못해. 아빠도 얘기했잖아, 일 못할 것 같다고.
야, 나 하면 어떡할래?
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준다.
만약에 솔직히 말해서 엄마 일 한다 그러면 나도 막을 거야.
아니 그거 너무 웃기지 않아? 그러면 내가 오토바이 안 타더라도 오토바이 자격증 따겠다고 그러면은 따게는 해줄 거야?
어, 이종소형 따.
어, 따.
자격증만 따.
어, 따. 아빠 오토바이 자격증 따고 싶으면 따.
나 장담하는데 아빠 못 딴다.
나 자동차 운전 면허증도 아홉 번 시험 봤어.
열세 번.
아, 이 사람아, 뭐 아홉 열세 번인가?
열세 번이잖아.
당신 그거 따는 동안 나 그거 저 오토바이 면허 딸게.
그래, 따.
그거 매, 매 그거 난
아빠 일단 자전거부터 타라는데?
이종 소형은 사십 명 보면 다섯 명이 붙는다는데?
어려워.
그래? 그렇게 어려워? 아니 운전면허도 쉽지 않은데.
아빠 따라. 잘 됐다.
그러면 당신 만약에 당신 일하면 나도 오토바이 탄다. 만약에 따면 어?
한번 따봐 제발.
백 퍼센트 못 딴대요, 집사람.
아니 저는 뭐라 그러는 거야?
백 퍼센트 못 딴대.
어? 스물여덟 명 시험 봤는데 다 떨어졌다는데? 아, 유행병원은 무슨 그런 시험이 있어? 뭐 사법고시야? 나, 나름대로 균형감이 뛰어난 사람이거든.
균형감 있는 사람들이 시험 봐가지고 다 떨어진다니까.
어, 할 거야.
아, 난 무조건 해. 내가 보기에는 니 엄마 그거 하고 뭘 하겠다고 틀림없이 할 건데 나도 그거 따가지고 내가 할 일은 못 사더라도.
아빠 포기하 만약에 중간에 포기하면은 벌칙 뭐 할래? 포기하면은 금연하라는데? 아니. <laughs>
아니 그게 횟수 제한이 있는 건 아니지?
왜 또 열, 열세 번 보게?
아니 한
당연하지. 그 횟수 제한
한 사십 번 봐야지.
아이씨.
있었으면 아빠 운전 못했지.
<laughs>
야, 너 오늘 운동 안 가냐? 저 새끼 오늘 날 깔라고 작정을 했네.
그럼 아빠 진짜 하는 거다. 아, 또 그냥 한 말이지 이러지 말고.
아니 그 대신 이거는 좀 확실히 해줘. 자격증 따고 취업을 하겠다 그러면은 바로 아빠는 오토바이 산다.
아빠 근데 돈은 있어?
아 그러니까 돈은 내가 뭐 알아서 할 거고. 와.
아, 아빠 근데 아빠 비상금 있는 거 아니야? 저렇게 잘.
아 이게 이거야. 오케이, 그러면 그렇게 해. 그럼 난 찍, 찍소리 안 할 테니까.
아, 근데 그 부분은 엄마가 동의를 해야 되는 거지. 엄마 어차피 못 따.
어, 그래. 알았어.
어.
그래.
오케이.
근데 기간은 엄마가 자격증 딸 때까지다.
그때까지 내가 오토바이 면허를 따야 된다고?
어, 당연하지.
어.
니네 엄마는 벌써 삼 개월 동안 했는데? 엄마는
실속을 했지 누가 공부를 했어.
아빠 그리고 엄마께 더 어렵지 않아?
아이 뭘로 어려워.
벼락치기로 해야 돼.
그거 한 일주일 하면은 다 붙지.
그러면 일단은 아빠는 자격증 딸 때까지야, 엄마 자격증 딸 때까지.
그래 좋아.
음.
너 자격증 시험 언제 봐?
삼월인가?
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사월인가?
당신 저기 실습 다 끝나는 게 언제까지야?
제
한 오월에 끝날걸?
그러면 오월 달까지 나도 그 면허 따는 걸로 그렇게.
무슨 면허 따는데 몇 개월이 걸려요?
무슨 몇?
운전면허를 열세 번 만에 붙었는데 그거보다 더 어렵대잖아.
여러분들 못 따요? 사 개월 정도 시간이 남았거든요. 아, 못 따요?
그게 그렇게 어려워?
그래요, 그러면. 아, 학원 다니면 가오 떨어지니까 독학으로 하는데? <laughs>
자전거로 연습해. <laughs>
학원 다닐 거야? 그것도 정하고 가. <laughs>
야 기집애 왜 엄마 거를 하나도 안 정하고 내 것만 자꾸 정하래.
엄마
엄마 학원
난
거는 정해,
다녀.
정, 난 정해져 있지.
어, 정해져 있잖아.
아 그러니까 엄마 알아서 하잖아. 나도 알아서 한다고. 나도 독학으로 할게.
아, 독학할 거야?
못 단다.
<laughs> 독학할 거야?
내가 알아서 해. 오이씨. 저 사람은 자격증도 많았어.
그러면
그러니까 쓸데없이 자격증을 따놓는 대표적인 유형의 인간이야.
좋은 거지.
좋은 거지. 그게 나쁜 거야?
응.
그게 좋은 거야?
좋은 거지.
아니 자격증 따놓고 안 쓰는 게 좋은 거야? 아.
내가 쓰고 싶은데 못 쓰게 만들었다 당신이.
야 그런 거야.
협박했잖아.
아니 무슨 또 협박을 해. 이 사람이 자꾸 싸우자고 대. 내가 단 한 번이라도 당신한테 무슨 협박한 거 있어?
있잖아. 난 분명히 얘기했다. 하지 말라고 얘기했다.
아이 그 아니 아이 정말이야.
그럼 그게
아니 저렇게 아니 미, 민호 아니 미, 아니
난 분명히 얘기했다. 분명히 하지 말라고 난 분명히 얘기했다.
아니야.
아니 아이 정말 내가 어떤 식으로 얘기했냐면 민엄마 나는 그거 민엄마 한다고 하는 거 별로 탐탁치 않아. 이렇게 얘기했어.
뭘 그, 난 분명히 얘기했다.
그 누군데?
분명히 하지 말라고 얘기했다.
아 이 사람이 정말 내 의견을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. 저 사람
아니 그게 어떻게 얘기를 난 분명히 얘기했다. 하지 말라고 협박.
아 내가 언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 이 사람아.
그렇게 얘기했다.
아 그리고 나 요번에 가오 다 떨어졌으니 열세 번 떨어졌다고 오토바이 시험도 못 붙을 거라고 자네들 그랬으니까 내가 화끈하게 내가 다섯 번 안에 딱 끝내고 다섯 번? 세 번 안에 딱 끝낸다.
그럼 아빠 기회는 세 번이다. <laughs> 아니.
말이 그렇단 얘기지. 이 기집애는 아주 이상한 기집애. 다섯 번 안에는 붙을 것 같아. 다섯 번 안에.
그럼 다섯 번? 아빠 기회 다섯 번인 거.
다섯 번.
아, 아빠는 다섯 번 기회 끝이야.
까짓거.
다섯 번 이후에는 아빠는 쉬어.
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자격증만 가져오면 되는 거야.
뭐 하는 거야?
불법도 하겠다는 거야?
어. <laughs> 아빠.
나도 정식 코스로 하는데 당신은 왜 저...
내가 자격증을 가져오려면 자격증 코스를 밟아야 될 거 아니야.
자격증 시험 보는 거를 봐야지.
그래, 근데 내가 말했잖아. 그거 찍는다고.
네가 왜 찍어? 아니 웃기는 기집애는. 너 기집애야. 그리고 유튜브 네 마음대로 만들어가지고 아무거나 올리지 마. 아니 그리고 당신은 뭐 쓸데없이 나 찍지 마. 그 삼각김밥은 왜 당신 이거 먹어봐. 던져놓고 그 앞에서 찍어가지고 이게 그걸 또 얘한테 왜 줘가지고 그.
이 기집애는 그거를 유튜브에다가 올려놓고.
못, 못, 못 봤지. 아빠 삼각김밥 뜯는 거.
아유 씨. 아 근데 겁나 X같이 나오는 거야.
삼각김밥 먹어.
아이씨.
삼각김밥 먹어.